민수야.
놀라는 남성.
엄마가 왔어.
엄마, 진짜, 진짜 엄마세요? 지금까지 어디 계셨어요? 연락도 안 되고.
말하자면 길구나. 혹시 먹을 거 좀 있니? 오늘 하루 종일 쫄쫄 굶어서.
엄마, 일단 들어오세요.
못마땅한 여성.
여기 앉으세요. 엄마, 우선 이거라도 드세요.
많이 배고팠나 봅니다.
천천히 드세요. 여기 더 있어요.
김민수, 이게 무슨 상황이야?
선미야, 이분이 우리 엄마야. 오랫동안 헤어져 계셨던 우리 엄마라고. 우리 엄마 먹게 밥 좀 차려줘.
뭐, 나보고 저 사람한테 밥을 해주라고? 저 늙은 거지한테? 난 싫은데?
선미야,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우리 엄마가 뭘 하시든 어떤 모습이시든 이분은 내 친엄마야. 엄마, 이젠 다시는 떠나지 마세요.
이번엔 엄마 안 떠날게. 네 곁에 평생 있을게. 이분이 며느리 될 사람이야. 만나서 반가워요.
누구 보고 며느리야? 더러운 손 치워요. 보기만 해도 지저분하고 냄새나서 죽겠네. 여보, 당신 엄마한테 빨리 먹고 가라고 해.
선미야, 네가 어떻게 그럴 수 있니? 내가 너 부모님을 어떻게 대했는데?
우리 엄마가 나를 이렇게 예쁘게 낳으시고 훌륭하게 키우셨는데 당신이 우리 엄마한테 잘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근데 당신 엄마 좀 봐. 저 초라한 거지 꼴을. 내가 저런 사람한테 뭘 어떻게 하길 바라는 거야.
우리 엄마가 어떤 모습이든 무슨 일을 하시든 엄마는 내 친엄마야. 이 세상에 자식이 부모한테 불효하는 게 말이나 돼?
그만해라, 얘들아. 엄마 때문에 사이가 나빠지면 안 되지. 엄마가 그냥 나갈게.
안 돼요. 이렇게 가시면 안 돼요.
이 늙은 거지 연기 진짜 잘하시네. 지금 뭐 하자는 거예요? 오늘 당신은 저 늙은 거지랑 나랑 둘 중 하나를 선택해.
난 당연히 우리 엄마를 선택할 거야. 엄마는 여기 계시고 너는 내 집에서 당장 나가.
좋아, 후회나 하지 마라.
회장님.
거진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회장이었습니다.
김비서 무슨 일이야?
회장님께서 분부하신 대로 아드님께 드릴 청도그룹 지분 오십 퍼센트 양도 계약서를 가져왔어요. 확인해보세요.
고생했어, 김비서.
비서가 나가고
하하, 어머님, 제가 지금 당장 맛있는 음식 한 상 가득 차려드릴게요. 큰 방도 깨끗하게 치워드릴게요. 이제부터 저희 집에서 편안하게 사세요. 제가 진짜 진짜 잘 모실게요.
책장 넘기는 것보다 얼굴 바꾸는 게 더 빠르네. 민수야, 오늘부터 너는 우리 청도그룹의 후계자다. 이 속물 같은 여자는 스스로 결정해야겠지?
여보,
이거나 오늘 당신의 진짜 모습을 똑똑히 봤어. 우리 약혼은 없던 일로 해. 내 집에서 당장 꺼져.
제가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